안녕하세요. 한국인들과 카르다노를 이어준 다리 코리아풀입니다. 아이오지가 투자하고 있는 케냐의 페세샤 기업이 케냐 중앙은행으로부터 합법적으로 디지털 대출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는 면허를 취득했다 합니다. 저희가 알아본 바로는 작년 삼월 케냐 중앙은행은 증가하고 있는 대출 서비스 시장에서 소비자들을 지키기 위해 규제 가이드라인을 마련했다 하고 작년 구월부로 규제를 지키는 기업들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합니다. 페세샤 기업은 카르다노의 스테이블 코인과 탈중앙화 신원 증명을 활용해 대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이번에 디지털 대출 서비스 면허가 발급되었다는 점은 핵심 비즈니스 모델인 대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조건을 충분히 충족시켰다는 점이 증명되었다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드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되는 시기와 알맞는 좋은 소식이라 생각됩니다. 최근에 디씨 스파크에서 Catalyst 펀드로 얻은 자금을 사용해 월렛 커넥트의 카르다노 연결고리를 개발 완료했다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월렛 커넥트는 모바일 월렛을 사용해 피씨 브라우저 디앱에 안전하게 연결하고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디씨 스파크에서 자체 개발하고 있는 플린트 모바일 월렛을 사용해 피씨 브라우저 디앱과 상호작용하는 데모를 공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데모 영상에서 피씨 브라우저 디앱의 플린트 월렛을 큐알코드를 사용해 연결하고 지갑 잔액, 지갑 주소, 지갑 담보와 같은 정보를 받아올 수 있는 기능을 선보였습니다. 앞으로 디앱에서 작성된 transaction을 모바일 월렛을 사용해 서명할 수 있는 기능도 구현할 거라 보고합니다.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월렛 커넥트를 지원하는 디앱과 지갑이 많을 뿐더러 이 연결 방식에 익숙한 사용자들이 많다는 점을 볼 때 카르다노 생태계로 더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기 위해 꼭 필요한 기능이라 생각됩니다. 카르다노와 에르고 블록체인을 연결시켜줄 탈중앙화 브릿지인 로젠 브릿지가 내부 테스트가 잘 진행되고 있다 보고합니다. 마지막 내부 테스트를 진행하고 곧 일반인들도 참여할 수 있을 공개 테스트를 최대한 빨리 진행할 거라 합니다. 에르고 블록체인에는 이번에 카르다노 생태계에서 출시된 제드와 같은 알고리즘을 사용해 만들어진 시그마 유에스디 과담보 스테이블 코인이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부터 한 번도 pegging이 무너지지 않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와 에르고가 이어진다면 코티와 같은 중앙화된 개체가 운영하는 제드 디앱을 사용하지 않고 오픈소스로 운영되는 시그마 유에스디를 사용할 수 있는 선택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더 많은 선택권이 카르다노 생태계 사용자들에게 주어질 수 있기 때문에 탈중앙화 방식으로 운영되는 로젠 브릿지가 잘 개발되고 출시되길 기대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드디어 출시된 제드에 관련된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드 smart contract가 mainnet에 배포되었고 제드의 초기 유동성과 안정성을 확실하게 확보하기 위해 소수의 물량 제공자들과 협력해 육백 퍼센트의 준비자산 비율에 도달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제드 플랫폼이 대중들에게 공개되었고 준비자산 비율이 팔백 퍼센트에 도달하기도 했습니다. 팔백 퍼센트에 도달하면 쉔 토큰 보유자들의 자본 소유권이 희석되지 않을 수 있는 안전장치로 쉔 minting이 중단됩니다. 이제 무슬리 스왑에서 제드 쉔 토큰 swap이 가능해졌고 민스왑에서 에이다 제드 그리고 에이다 쉔 유동성 풀이 출시되었고 윙 라이더스에서도 에이다 제드, 에이다 쉔, 제드 아이유에스디 유동성 풀이 출시되고 비트루 거래소에서 제드와 쉔 거래가 가능해졌다 합니다. 디파이 라마에서 볼 수 있듯이 뉴스를 올려드리는 시점을 기준으로 총 삼천이백만 개의 에이다, 즉 천이백만 달러어치의 에이다가 제드 smart contract에 묶여 있습니다. 이를 정확히 반영하여 카르다노의 티브이엘이 천만 달러가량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로써 제드는 출시 하루 만에 카르다노 TVL 순위 사 위 디앱으로 오르게 되었습니다. 제드가 지속적으로 발행되고 준비자산 비율이 팔백 퍼센트 밑에서 유지되면서 쉔 토큰이 계속 minting될수록 제드 smart contract에 쌓이는 에이다 티브이엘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거로 예상됩니다. 에이다의 가격이 제드의 안정성과 직결된다는 점을 볼 때 에이다 가격이 고평가되지 않은 지금과 같은 시기에 출시되었다는 점이 카르다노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기회라 생각됩니다. 코티 기업에서 제드 smart contract 보안감사 리포트를 공개했습니다. 몇 가지 문제점이 발견되었지만 아이오지에서 지적된 문제들을 모두 해결했답니다. 이번 리포트는 트위그라는 보안감사 기업을 통해 작년 십일월 이십구일에 작성된 리포트로 네 개의 고위험 취약점이 발견되었다 보고합니다. 아이오지는 이번에 공개된 리포트에 부록을 첨부하고 보안감사에 나온 취약점들을 모두 개선했다 서술합니다. 즉 최근에 출시된 제드 smart contract는 이미 취약점들이 개선된 버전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제점이 확실하게 해결되었기 때문에 취약점을 공개할 수 있었다 판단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오지에서 제드를 정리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우선 코티의 씨이오는 제드는 암호화폐 과담보 스테이블 코인으로 분류된다 강조합니다. 발행된 제드 스테이블 코인 하나당 최소 사백 퍼센트의 가치를 지닌 에이다로 과담보되어 있기 때문에 제드 사용자들은 극한의 상황에서도 일 달러어치의 에이다로 돌려받을 수 있다 설명합니다. 그리고 제드 디앱 웹사이트는 거액의 금액을 다루는 소수의 transaction을 위한 용도라 설명합니다. 적은 양의 transaction을 처리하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제드 smart contract와 상호작용하기 위함이라 합니다. 최소 금액 제한이라는 기능 덕분에 제드 디앱 웹사이트가 출시되고도 성능 저하 없이 제드와 쉔 minting이 가능했다 말합니다. 앞으로 준비될 제드 일 점 삼 버전이 완성될 시점에는 카르다노에서 제일 큰 스테이블 코인이 될 거라 생각한다 발언합니다. 그리고 제드페이라는 지불 솔루션 제품은 세계 어디서든지 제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해 지불할 수 있게 될 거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다만 담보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wrapped 이더나 비트코인과 같은 카르다노 native 자산으로 제드를 발행할 수 있을 거라 예고합니다. Wrapped 자산은 bridge의 안정성이 보장되어야지만 발행된 제드의 담보물로서 가치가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상호 운용성이 강조되는 현 시점에 더 안전한 bridge가 개발된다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 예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한국인들을 위해 최저 수수료로 운영되고 있는 코리아풀 스테이킹 풀의 에이다를 위임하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르다노와 한국인들을 이어준 다리 코리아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